저희 오늘 무슨 촬영인지 아시죠?
그치, 뭐 집에 조금 보고 싶다고. 좀 원래 이래, 원래 있고 이거는 조금 깨끗한 편이고. 와이프한테 살짝 그거 하니까 좀 약간 그런 거 같습니다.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러버리 그 영상 우리 와이프가 와서 완전 저랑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.
아, 그래?
나 진짜 싸우고 있어요. 아, 진심으로 자기는 뭐 그렇게 공개하면 어떠냐. 아니 자기는 자기끼리 뭐 방송하면서 공개하면서 내가 이게 진심으로 이렇게 가는 게 사실은 유튜브인데 이게 가면 에이, 근데 청소는 당연히 청소를 하겠지만 인간 생각하면 그 정도는 나와요.
아니지, 청소를 여자 입장에서는
근데 그거를 지금 싸우고 있는 상태라. 아, 근데 확인 안 하고 그거야.
왜 자기한테 확인을 안 하고 올렸냐 그거예요?
근데 확인하면 무조건 안 된다고 하니까
안 된다 하지.
촬영 전날 그래도 이거 촬영할 거다라고 얘기하셨을 거 아니에요?
촬영 내가 안 했어.
안 했죠?
<laughs>
와, 저희한테 했다 했잖아요.
안 했어, 안 했어.
아니, 그래서 그냥 한 거예요.
뭐 사실 좀 미안한 마음이 있긴 있지만 이게 인간인데 뭘 연예인들이 이게 뭐가 깨끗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일어나면 화장하고 있어. 뭐가 있어 그런 거. 아니 뭐 일어나면 뭐 머리도 이렇게 망가지고 이게 그냥 인간적으로 보여주는 게 사실은 저도 편하고 보는 사람도 편하고 다 알잖아.
근데 형님 지금 되게 당당하게 <laughs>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 메시지에서는 톤이 그 톤이 아니었어.
그때는
그렇지, 약하지 나는. <laughs> 사실 약해.
저희 청소 광고 들어왔어요.
아 진짜로?
한국에서 유튜브 광고
해주겠다고. 일본 가주겠대. 가서 해주겠대.
아 진짜 진짜 잘 부탁하겠습니다 그거.
직접 가서 다 해주겠다.
<laughs> 진짜 잘 부탁하겠습니다. 와 이거는 진짜 너무 고마워. 그거는 사랑이도 배워야 돼. 사실은 사랑이도 배워야 돼. 그나마 자기 거라도 잘 챙기고 해라고 그런 거 좀 가르쳐주고 싶은데 엄마랑 따라하자.
야노시호님께 한마디.
미안합니다.
그게 맞지.
미안합니다.
야노시호 야노시호.